자, 그렇다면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요. 심서영 매니저가 추천한 경남에 거주 중인 칠십칠 년생 사교적이고 이목구비 뚜렷한 매력의 공무원 미혼 남성입니다. 이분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요. 직업은 공무원이고요. 일남 일녀 중 첫째고요. 키는 백칠십육 센티미터입니다.
네, 이목구비가 뚜렷한 남성다운 외모를 가진 분이라고 합니다.
음.
사교적이고 사회성이 좋아서 다른 분들과 잘 어울리는데요. 그러면서도 뭐 혼자 가끔 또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기도 한다고 합니다. 타인을 이해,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분이고요. 서로 생각이 다를 때는 인정하고 또 받아들인다고 합니다. 그쵸, 이래야죠.
음.
그쵸?
그쵸?
내 사람, 내 사람의 의견을 많이 들어주고 맞춰주는 편이라고 하네요.
네, 이분은 또 수영, 골프, 등산 같이 꾸준한 운동으로 체격과 건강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라고 하는데요. 전국 어디에 인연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어디든지 갈 마음의 준비가 다 돼 있으시다고 합니다. 와. 오.
그 담당 매니저인 심서영 매니저가 이분을 소개할 때 타인을 끌어들이는 어떤 매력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그냥 저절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.
음, 네.
그쵸?
그쵸.
그가, 그만큼 내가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또 나에게 어떤 매력을 느끼는 거거든요.
음. 네, 진짜 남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또 그 의견을 잘 맞춰주신다라고 하니까 사람 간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, 뭐 모든 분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이분 정말 결혼에 너무 진심이시고 그래서 여성분이 어디에 계시든 본인이 가서 만나겠다, 뭐 어디에 있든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음. 네, 정말 결혼에 온 정성을 쏟고 계신 분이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분이 원하는 여성은 어떤 분인지 소개해드리면요. 키는 백육십일 센티미터 이상, 그리고 연하를 원하신다라고 합니다. 또 직업을 가진 분, 배려심이 깊고 수용적이며 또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분, 밝고 유쾌하고 잘 웃는 분, 소소한 일상을 함께 나누고 대화하는 것을 즐기는 분, 또 산책, 여행, 영화, 드라이브를 좋아하셔서 가끔 함께 하실 수 있는 분, 마지막으로 가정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결혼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을 찾고 있다라고 합니다.
네, 당연히 뭐 중요한 부분인데 대화와 소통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고요.
음.
그래서 취미와 어떤 일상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여성을 원하고 있습니다.
음. 네, 이분이 원하는 여성상 봤을 때 여성분의 능력이나 뭐 경제력, 외모보다는요, 결혼 생활을 원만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는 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뭔가 성격이 밝고 긍정적인 여성이라면 이분과 굉장히 잘 맞을 것 같네요.
네, 이분이 어떤 조건을 크게 까다롭게 또 생각하시는 건 아니고 사실 성격은 뭐 얼마든지 또 맞춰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희 심서영 매니저에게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음. 네. 음. 네.